뭔지 몰라도 여기서 오면서 내가 일로 왔다 계속 일로 갔다 왔다 하거든.
응, 응, 응.
저저기도 여기 오면 애들이 버글버글 물 있어. 이 새끼들 뭔데 이러면 전부 다 우즈베키스탄 애들이야.
응, 맞아요. 근 저번에 여 위에 여 위에 여 원룸에서 너무 많은 애들이 그
전부 다 스물 몇 살짜리야. 젊은 아들.
예.
그 비자 없는 애들이 산다.
그러면 아들, 니는 우즈베키스탄 아들 노래방 있잖아 여기.
비자 없는 애들? 동전 노래방.
동전 노래방.
동전 노래방.
씨엠.
니 그것만 잡아. 니 대박 나이.
<laughs>
아니 뭐만 잡냐면 동전 노래방 애들을 오만 원씩 주고 따먹는다 이 말이다.
그 애들이 여중생 애들을 오만 원씩 주고 잠자리를 한단다. 응. 그래 한국 여자애들이라 이거라.
근데 가도 우즈베키스탄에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얘들 가,
여자애들이 가?
아, 간, 야, 그저 이 아들 존나 멋있잖아.
가니까 문제지. 오만 원 준다 그러면 영감 영감님 니 중앙시장 영감님 그거 봐. 고물장사 영감님하고도 그 가는 꼬라지를 봐.
아들한테 전부 있는 거다. 거기서 잡는 게 아니고 모텔 가는 것까지 잡는
간다고?
그 난리 났었잖아.
거라. 그럼 니는 대박
어, 어,
뉴스가
난다고.
어디서요?
뭐만 자지?
점촌에서?
그 중앙시장에서 그랬잖아. 그
그걸 잡아야 돼. 대박 나, 누가 잡았다 그러면 대박 나는 거야.
저는 그거 사건은 모르겠는데
응, 응, 내가 알잖아.
뭐만 자나?
여중생 여고생이 영감이 돈 주는 걸 따라갔어요?
응. 아이고 그 중앙시장에 그 왜 그 비와이씨하고
예,
우리 왜 그러면 나쁜 짓이거든.
그게 무슨 고깃집하고 중간 사이에 그 뒤에 어떤 할아버지가 있었어.
예,
중학생들이 이
예,
그 할아버지가 고물 줍고 이런 할아버지인데
노래방에서 그런데 하고 아들이 젊은 스물 몇
예, 예.
여중생 한 명한테 오만 원을 주면서 연하로 가자 따라간 거야.
살짜리 아들 있잖아. 뭐 성랑성랑
여중생이
어, 그러니까 그 이후로 계속 오기만 하면 돈을 오만 원씩 줬더니 미도
데리고 간대.
아, 그래서 요새 여기는 잘 안
내도 다 오고 해가 그 그래 그
여자애들이
야가 지금 지금 너무 많은 거 야 저도 유튜브
미친년들이
중고생들이 이제 돈
찍는 거든.
어 중학생들이
돈이 이제 없으니까.
야 한번
어
예.
나중에 해.
중학생들이
그게 근데 그게 실제 상황이에요?
야, 야도 재밌는 게 많아.
실제상이지. 그래 조사해가지고 그 영감 붙들이 들어가가 살고 나왔잖아.
먹는 데도. 야도 몇만 몇, 몇만 명인데.
아, 그러면 이것도 진짜 제가 봤을 때는
맞다고 봐야지. 이 소문이 나는 게.
음.
소문이 나서 제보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돌아다니는데 누님이 제가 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제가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걸 몇 번 봤다 그랬잖아 어제.
응, 응, 응. 어, 몇 번 봤어. 나 왜 저리 와 왔다 갔다 하노.
왔다 갔다 하나. 그래서 이제 몰래 이제 촬영하려고 잡으려고 증거 잡으려고.
응, 응, 응,
그래 차로도 많이 왔다 갔다 했어.
응,
근데 차도 바꿔가면서 왔다 갔다 했어 제가.
예,
우리 와이프 오면 와이프 차가 이제 또 다른 거니까 들키면 안 되니까.
응, 응, 응,
근데 페이스북에 내가 올렸어. 근데 페이스북에서
응,
봐.
알고리즘이 터질 줄 누가 알았겠냐고 그래.
지금 아무도 없잖아.
응.
이전에 시간은
그렇게 많았었어. 근데 요즘 없어. 어제 오늘 없어. 아래도 없었고.
지금 이제 애들이 소문났어. 그래서 어제 누님하고 제가 잠깐 얘기하고 가는데 그 새끼가 안 가고 여기 딱 서 있더라니까.
응. 어, 그래요.
나를 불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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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즈베키스탄 애잖아 걔가. 우즈베키 맞아?
맞아요, 주인이.
근데 주인이 근데 나를 딱 부르더라고.
응, 응.
그래가지고 사장님
주인 어디 어디 주인인데?
요 주인이고
여가
어디?
저 앞에 저게 그야 아,
여기에?
예.
아시아마트 저도 주인이고 우리 가게 밑에 이것도 지금 얻었어.
예. 이것도 얻었고. 근데 어제 저한테 그 누님한테 말 걸었던 걔가 걔가 주인이 아니면 걔는 종업 걔가 주인이지.
이것도 응. 어, 그 개가 주인이야. 응, 응,
걔가 여기 딱 서 있더라고. 그래서 사장님 이러면서 내가 요래 지나갔거든.
아니 요 앞에 여기, 여기 주인하고 여기 뭔데 여기가?
여기는 우즈베키스탄 시, 음식점.
우즈베키스탄 음식점. 응.
저기 아시아마트. 근데 요 밑에까지 다방까지 얻었대.
다 얻었어. 세 개 다.
근데 지금 요쪽에 요 건물에 산다 그랬죠.
요 건물이지.
아니, 걔들이 거주하는 데가.
그, 요, 야들 거주하는데 주인은 모르겠고, 주인은 모르겠고, 요 위에 올라가가 골목도 하나 있잖아.
예.
음.
예, 여기. 어.
들어와, 골목.
야, 다 똑바로 해야 돼.
주차장 맞은편에 그 원룸에.
예. 그 원룸에 얘들이 떼거지로 살지, 거기야.
예. 떼거지로 살아.
떼거지로.
예, 떼거지로.
근데 누님하고 어제 얘기하고 누님 이제 그 손님하고 지금 아저씨랑 올라왔잖아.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갔어.
예.
근데 그 새끼가 안 가고 여기서 딱 기다리더니 나를 부르더라.
이야, 그래. 어, 불러, 예.
사장님 이래 불러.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이랬더니 사장님 페이스북에서 봤어요 이러더라고.
예. 예.
그래가지고 어? 야, 벌써 애들이 나를 아는구나. 그래가지고 나 봤어요 이랬지.
응, 응, 응.
네, 봤어요 이러더라고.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 왜 왔는 것도 알겠네. 그러니까 네, 알아요 이러더라고. 그러면은 저 지금부터 영상을 내가 지금 이거 저 제보 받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자, 영상을 켜고 영, 얘기를 하죠, 하죠 이랬더니 영상 켜지 마세요 이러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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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싫어요 이러더라고. 그러더니 우리 사장님 데리고 올게 이러면서 가.
응.
어디 아시아마트 쪽으로.
응, 응. 응.
어, 좀만 기다리세요 이러더라고.
응.
그래서 갔어.
응.
그리고 안 와.
아, 어제 그 한국 남자 왔잖아.
그래, 그, 그, 아까 나하고 통화했는 남자.
누군데?
어, 어제 갑자기 화장실이 또 안 됐어, 우리 화장실이.
예, 예.
그래가 고장 그 애가 붙여놓고 이상하니 왜 안, 왜?
난 가기 이쁘냐, 엄마, 갈 때.
나는 정신으로.
근데 그 남자 전화번호는 아니라. 이 남자 걸로 전화해.
당연하지. 그 자기 가기 이쁘는데 뭐 무조건 고소한데.
이 남자 걸로 전화를 해. 이 주인 남자 걸로.
예, 예,
갑자기 수, 밑에 화장실이, 우리 이 층 화장실이,
예.
근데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화장실이 이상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내가 들어가 봤더니
예, 예,
아니, 이름 뭐죠, 아들?
예, 예.
이중모,
준호야.
아, 네네네.
중모, 예.
근데 화장실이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 잡아야 된다니까.
그래가지고
어,
우리나라,
갔더니 그 우리 그 내려가는 배관
근데 그게 아빠가 계속
예,
아니,
화장실 그
예,
말로만 이 잡아내는 게
위에 그게 뚜껑 열리면
예,
야들이 형도 몰랐거든.
우리 빨대 물 빨아먹을 때 물 나쁘면 안 되잖아.
예,
야가 청주에서 점점, 야가 점잖하는데
그래가 다시 벽돌을 위에 얹어 놓으니까 또 되는 거야.
네.
예,
왔다가 제보를 듣고, 제보를 들었는데 제보가 뭐냐면 이게 시세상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자기 말로 이제 오늘 고친다 그랬대. 그래서 고쳐가지고 하수구에서 휴지가 좀 나왔다.
예,
어, 중학생, 중학, 고등학생들
아까 그 한국 남자가 나한테 전화 왔어.
예, 예,
몸 바치고 신방 줄 때 있고 공안 줄 때
저, 나는 그, 그 남자 전화가 아니고
예.
있고 이게 뭐만 잘지?
이 사장 주인 남자 전화 나한테 왔더라고.
왜?
그래 뚫었다고 걱정하지 마라고 괜찮냐고.
근데 그 휴지, 휴지 나왔다는 거, 엄마.
음, 요 우즈베키스탄 남자가?
그래, 이, 이거 찍으면 대박 난다고.
그리고 그 남자 전화로 한국
뭐만 잘지?
아, 네.
남자가 전화 왔다고. 그 남자가 돈을 대주는 것 같아.
근데 누나
이렇게 응?
어,
대박 난다고. 이거만 찍으면 진짜 못해 가는 거 딱 찍으면 대박 난다고.
그걸 왜 찍어? 나 그러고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야, 로또라고.
위험하지.
위험해.
로또가 아니고
근데 위험한데 제가 시에서 아냐? 그러니까 시에서 안 돼.
위험하긴 뭘 위험해요.
그리고 그럼 경찰도 아냐? 그러니까 경찰도 안 돼. 근데 걔들이 왜 가만히 있냐? 그러니까 걔들이 뭐, 뭐 증거도 없고 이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겠죠. 이러더라고. 그러면 이거를 누군가는 잡아야 되지 않느냐?
내가 아 내가 경찰한테 물어볼게.
예.
이 씨발놈한테.
그러면은 이거 누군가는 밝혀내서 잡아야 되지 않느냐?
그런 게 있나? 그러면 요걸 경찰한테 아니
처음에 이 집 가게 차렸을 때,
예.
막, 막말로
이 집 가게 처음에 차렸을 때, 나 이 장사 처음 시작했잖아.
예, 예, 예,
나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석 달 뒤에 이 집에 가게 차렸어.
예, 예, 예,
차렸을 때 이제 소문에 누가 나한테 와서, 한국 사람이지, 여기 와서 여기가 마약한다.
예, 예, 예.
소문 났다 이거라. 나는 모르지.
마약까지.
나는 전혀 소문만 났다면서 그러더라고.
소문, 그냥 소문만. 예,
그러면서 막 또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장사하다 보면 경찰이 막 양쪽에 문을 두드리고 올라가더라고.
음, 음, 예,
야들이 안에 문을 잠가.
예,
양쪽에 잠갔어. 그때만 해도.
예, 예, 예.
왜 잠갔는지 이해를 모르, 모르지 나는.
난 아직 아니 그거 얘기하지 말고 일단
그러네.
그런 것도 있나 봐.
나중에 경찰한테 잠깐만
이거 심각한 거야, 지금.
한번 물어봐요.
심각한 거지.
나중에 오늘 술 먹고 얘기해봐야 내가 안 되고 내가 가서 물어볼게.
대단히, 그지? 심각하지 않나?
아이씨, 다 촬영하도 씨.
심각한 거지. 이 새끼들이 그러면 안 되는데. 대한민국 와가지고 미성년자들을.
야, 일생에서 내가 지역 살면서 있잖아. 강간 다 강간 이런 것도 생각도 안 해봤고 나쁜 짓을 들어갔다 놔도 니한테 그러면 니한테 그렇지.